구월 이십이일 국회에서는 조성대 선거관리위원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가 있습니다. 이 조성대 후보, 그동안에 어떤 발언을 했는가 살펴보면 지극히 편향적인 사람입니다. 자, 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. 이천십이 년 대선 때는 박근혜는 절대 안 된다. 문재인 정권을 대놓고 지지했던 사람입니다. 정권 교체가 시대정신이다. 반드시 바꿔야 한다 라고 말했던 사람입니다. 그리고 이천십이 년 일월 달, 이때는 국회의원 이인영 지지 모임에 가입해서 대놓고 지지했습니다. 트위터에서 이런 특정 정치인을 대놓고 지지했던 사람입니다. 그리고 이천십일 년 십일월 달에는 한미 에프티에이 비준안이 국회에서 거론되고 통과될 가능성이 있자 한미 에프티에이 비준안 통과 절대 안 된다. 내년 총선에서 반드시 심판해야 된다. 라고 외쳤던 사람입니다. 또 그 이전에 이천십일 년 시월 달에 서울시장 보궐선거가 있었죠. 이때는 박원순 후보의 당선을 기원을 하고 당선이 거의 확실시되니까 만세 만세 만만세 라고 외쳤던 사람입니다. 그 전에 이천십 년 유월 달에는 천안함 폭침이 있었죠. 이 천안함 폭침이, 폭침이 북한 소행이라는 정부의 설명을 정면으로 반박했던 사람입니다. 천안함이 두 동강 난 것이 개그다. 이 개그 앞에 진실은 뭐냐? 이런 웃기는 얘기를 했던 사람입니다. 또 그 이전에 이천십 년 오월 이십삼일에는 이런 에스엔에스를 했습니다. 북풍, 거짓말 좀 치지마, 이 엑스엑스들아. 욕설이라서 차마 말을 못하겠습니다. 그래놓고 이랬던 사람이 인사청문회를 앞두고, 앞두고 국회에다가 답변서를 냅니다. 미리 인사청문회를 앞두고 서면으로 질문하고 서면으로 답변을 하는데 이 답변서에서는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은 선관위원회 필수적인 자질은 공정성과 중립성이다. 자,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이 사람의 발언들 지극히 편향적입니다. 그래놓고 답변서에는 내로남불, 나하고는 아무 상관없다듯이 거짓말 천연덕스럽게 하고 있습니다.
자기 말조차 부정하는 인격 파탄자입니다. 이런 사람을 중앙선거관리위원으로 임명해서야 되겠습니까? 선관위원은 임기가 육 년입니다. 이미 작년 초에 문재인 대선 캠프 출신의 조해주 씨를 선관위 상임위원으로 임명한 바가 있습니다. 선관위 자체가 지극히 불공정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. 자, 이번에 또다시 이 조성대 씨를 선거관리위원으로 임명하겠다는 문재인 대통령과 더불어민주당, 대한민국 선거 그 공정성과 중립성을 심각하게 위반하는 것입니다. 흔히들 선거는 민주주의의 꽃이라고 얘기합니다. 그 민주주의의 꽃을 아예 깔아 뭉개겠다, 잘라버리겠다는 것을 노골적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. 자, 구월 이십이일 국회 인사청문회 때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어떤 태도를 보일지 국민 여러분께서 눈 부릅뜨고 감시를 해야 될 상황입니다. 감사합니다.